안녕하세요. 저는 순환기내과에서 20년 넘게 환자분들을 진료해온 의사입니다. 오늘은 많은 시니어분들이 겪고 계시는 발과 다리의 저림, 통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걸을 때 발이 화끈거리거나 저린 경험 있으신가요? 나이 들면 다 그런 거지 하고 넘어가기 쉬운 증상이지만 사실 이런 신호들이 우리 몸에 중요한 경고일 수 있습니다. 말초신경병증이나 혈관 질환의 시작 신호일 가능성이 높거든요. 실제로 제가 진료하는 환자분들 중에는 이런 증상을 방치하다가 더 심각한 상황에 이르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오늘은 이런 증상들의 정확한 원인과 함께 집에서 할 수 있는 자가 체크법, 그리고 실질적인 관리 방법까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선생님, 발이 찌릿찌릿해요. 불에 데인 것처럼 뜨거워요. 특히 밤에만 더 심해져요. 이런 증상들을 단순히 혈액순환 장애 정도로 생각하고 방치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은 훨씬 복잡하고 중요한 문제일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병이나 고혈압, 동맥경화를 앓고 계신 분들은 더욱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증상들이 계속 진행되면 결국 당뇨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고 심한 경우에는 발 절단까지도 고려해야 하는 상황에 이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증상들은 왜 생기는 걸까요? 크게 두 가지 원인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말초신경병증입니다. 우리 몸의 신경은 뇌와 척수에서 시작해서 온몸으로 뻗어나가는데 이 중에서 손과 발 같은 말단 부위로 가는 신경들이 손상되는 것을 말초신경병증이라고 합니다. 이 말초신경병증의 가장 흔한 원인이 바로 당뇨병입니다. 혈당이 높은 상태가 오래 지속되면 우리 몸의 신경들이 서서히 손상을 받게 됩니다. 마치 설탕물에 오래 담가둔 전선이 부식되는 것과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신경이 손상되면 감각이 둔해지기도 하고 반대로 아무 자극이 없는데도 통증이나 저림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말초신경병증의 특징을 말씀드리면 휴식을 취하고 있을 때도 증상이 나타난다는 점입니다. 특히 밤에 잠자리에 들었을 때 더 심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낮 동안 다른 활동으로 주의가 분산되어 있다가 밤에 조용해지면서 증상을 더 예민하게 느끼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혈관질환, 정확히는 말초동맥질환입니다. 이는 다리로 가는 혈관이 좁아지거나 막혀서 혈액 공급이 원활하지 않은 상태를 말합니다. 주요 원인은 동맥경화입니다. 고혈압, 고지혈증, 흡연, 당뇨병 등이 위험 요인이 되어 혈관 벽에 기름때 같은 것들이 쌓이면서 혈관이 점점 좁아지게 됩니다. 말초동맥질환의 가장 특징적인 증상은 간헐적 파행입니다.
걷다가 다리가 아프거나 무거워져서 멈춰 서서 쉬면 다시 괜찮아지는 증상을 말합니다. 마치 심장병 환자가 계단을 오르다가 가슴이 아파서 쉬는 것과 비슷한 원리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도 이런 문제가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겠습니까? 먼저 발이 자주 화끈거리거나 저린 증상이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두 번째로 이런 증상이 특히 밤에 더 심해지는지 살펴보세요. 세 번째는 걸을 때 다리가 당기거나 무거워지고 쉬면 괜찮아지는 경우가 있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 발에 작은 상처가 생겨도 잘 낫지 않거나 상처가 자주 생기는 경우가 있는지 살펴보세요. 다섯 번째는 발이 평소보다 차갑게 느껴지거나 피부색이 창백하거나 보라빛으로 변하는 경우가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이 중에서 2개 이상에 해당한다면 말초신경이나 혈관 건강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가능한 한 빨리 전문의에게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런 문제들을 어떻게 관리하고 치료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기저질환을 잘 관리하는 것입니다. 당뇨병 환자라면 혈당 조절이 가장 핵심입니다. 혈당이 잘 조절되지 않으면 신경 손상이 계속 진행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고혈압이나 고콜레스테롤 혈증이 있다면 이것들도 함께 관리해야 합니다. 이런 질환들은 혈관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특히 당뇨병 환자분들은 혈당 수치가 좋다고 해서 안심하시면 안 됩니다. 정기적으로 발 검사를 받으셔야 하고 신경기능 검사도 함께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약물 치료와 함께 생활습관 개선도 매우 중요합니다. 먼저 금연입니다. 담배는 혈관을 수축시켜 혈류를 더욱 악화시킵니다. 이미 좁아진 혈관에 담배까지 더해지면 상황이 급속히 악화될 수 있습니다. 식사도 중요합니다. 채소와 통곡물, 생선, 견과류 위주의 균형 잡힌 식사를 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오메가3가 풍부한 생선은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체중 관리도 필수입니다. 특히 복부 비만은 혈관 질환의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허리둘레가 남성은 90cm, 여성은 85cm를 넘지 않도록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약물 치료의 경우 원인에 따라 다른 약물들이 사용됩니다. 신경병증에는 신경병증 완화제가 사용되고 혈관질환에는 혈관 확장제나 항혈소판제 등이 사용됩니다. 이런 약물들은 반드시 전문의의 진단과 처방을 받아서 사용해야 합니다. 인터넷이나 주변 분들의 말만 듣고 임의로 약물을 복용하시면 오히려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집에서 할 수 있는 발 관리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매일 발 상태를 확인하세요. 상처가 있는지, 발톱에 문제는 없는지, 피부색의 변화는 없는지 꼼꼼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특히 당뇨병 환자분들은 작은 상처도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으니 더욱 주의 깊게 관찰해야 합니다. 신발 선택도 중요합니다. 너무 꽉 끼는 신발보다는 발가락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편안한 신발을 선택하세요. 굽이 너무 높은 신발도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발 피부 보습도 중요합니다. 발이 건조하면 상처가 쉽게 생기고 감염의 위험도 높아집니다. 목욕 후에는 발가락 사이사이까지 물기를 완전히 말리고 보습제를 발라주세요. 이제 실제로 할 수 있는 운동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좋은 운동은 걷기입니다. 하루에 30분 이상 걷기를 권합니다. 걷기 운동은 다리 근육을 강화하고 혈류를 증가시켜 혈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단, 걷다가 심한 통증이 생기면 무리하지 마시고 잠시 쉬었다가 다시 걸으시기 바랍니다. 처음에는 짧은 거리부터 시작해서 점차 늘려가는 것이 좋습니다. 발목 돌리기 스트레칭도 효과적입니다. 의자에 앉아서 양 발목을 천천히 원형으로 돌려주세요. 시계 방향으로 10번, 반시계 방향으로 10번씩 하루에 2, 3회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 종아리 펌핑 운동도 추천합니다. 의자에 앉아서 발끝을 위로 들었다가 내리는 동작을 반복하세요. 이 운동은 다리 근육이 혈액을 심장으로 보내는 펌프 역할을 하도록 도와줍니다. 한 번에 20에서 30회 정도 하시면 됩니다. 제가 진료했던 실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70대 초반의 한 환자분이 밤마다 발이 뜨거워서 잠을 못 잔다며 병원에 오셨습니다. 검사를 해보니 당뇨병으로 인한 말초신경병증과 함께 초기 단계의 말초동맥질환이 동시에 있었습니다. 이 환자분께는 먼저 혈당 관리를 철저히 하도록 안내했습니다. 그리고 매일 30분씩 걷기 운동과 발목 운동을 하도록 했습니다. 또한 오랫동안 피우던 담배도 끊으셨습니다. 6개월 후 다시 내원하셨을 때 밤에 잠 못 자던 증상이 많이 좋아졌고 걷는 거리도 늘어났다고 하셨습니다. 혈관 검사 결과도 이전보다 개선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사례에서 중요한 점은 환자분이 의료진의 지시를 잘 따라주셨다는 것입니다. 약물 치료만으로는 한계가 있고 생활습관 개선이 함께 이루어져야 진정한 치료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것은 발저림과 화끈거림은 단순히 나이 탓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런 증상들은 우리 몸이 보내는 중요한 신호이고 적절한 치료를 받으면 충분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 조금만 빨리 발견하고 제대로 관리하면 통증 없이 걷고 건강한 일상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그냥 참으면 낫겠지 하는 생각으로 방치하면 돌이킬 수 없는 상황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발이 곧 건강한 삶의 첫걸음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주변 가족이나 친구분들께도 꼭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주저하지 마시고 전문의에게 상담받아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발과 다리의 저림, 통증 관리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